자, 보세요. 다음 글의 내용이 참일 때, 그러니까 내용이 참일 때 보기에서 참인 것을 모두 고르면, 고다현 씨 묻습니다.
네.
요런 문제 유형 이제 보이십니까? 안 보이십니까?
음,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인사혁신 제가 밝힌 문제 유형하고 비슷하다 했어요? 그럼 어떻게 접근해야 돼요? 선생님 아까 가르쳐 준 대로. 일단 접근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은 보기 중에 단일 명제가 있는지를 확인을 해,
아니지. 그것부터 보면 안 돼. 내용적인 거 봐야지. 내용을 뭐로 표시해야 돼요?
아, 기호화해야 됩니다.
그렇지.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해야 돼요?
하고, 보기.
보기에서 단일 명제 막 고민하는 내용 말고 딱 뭔가 확실한 것부터 먼저 보라는 이야기입니다. 알았어요?
네,
네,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고 나서 우리 명제의 타당성 배웠는 거, 뭐 전건 부정의 오류가 있는지, 그 다음 후건 긍정의 오류가 있는지, 선언지 긍정의 오류가 있는지, 제 말 이해했습니까?
네.
어, 좋았어요. 갑니다. 육 번. 올바른 윤리의식을 갖춘 사람만이 정보 분석관 채용될 수 있다. 오늘 구민영 씨가 오늘 발표 잘하고 있습니다. 요거 발표해 주세요. 구민영 씨 시작.
어, 정보 분석관이면 윤리의식?
정보 분석관이면 그 다음 뭐? 그 사람은 뭐다?
윤리의식?
그렇지. 윤리의식을 갖춘 사람이다. 많이 들어가면은 요 앞에 게 뒤에 가서 이게 무슨 조건?
필요 조건이요.
그렇지. 그럼 뒤에 있는 게 앞에 가서 무슨 조건? 시작.
충분 조건.
어, 좋았어요. 구민영 씨는 지난달 공부를 굉장히 잘 복습했다고 제가 인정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요. 두 번째 갑니다. 논리 추론 능력이 뛰어나지 않은 이는 정보 분석관 채용될 수 있다. 고다현 씨 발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not 논리 추론 능력이면,
음, not. 어, 천천히 천천히 할까? 천천히. Not.
아, 네. 노- 논리 추론 능력이면,
그냥 추론 능력 할게요. 어, not. 추론 능력이면 어,
추론 능력이면, not
not.
정보 분석관 채용.
정보. 그렇지. 정보 분석관으로 채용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렇지. 아, 좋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오늘 기분 왜 좋은지 아세요? 어, 여러분들이 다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선생님 마음 이해하고 계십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선생님이 목숨 걸고 가르치는 것도 느껴지십니까?
네.
어, 지난달 마지막 주쯤에 제가 누구 때문에 좀 걱정을 한 것 같습니까? 한 명 있었죠? 막내.
지역인재 준비하는 분 있었죠?
네,
근데 오늘 그분이 시험 준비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 오늘 쌤한테 연락 왔었죠?
네,
어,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어쨌든 간에 선생님을 모든 걸 이렇게 다 어? 목숨 걸고 가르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합격하고 싶어서 선생님을 선택한 거잖아요. 여러분 잘 돼가 나가야 되잖아요. 그게 어른의 마음이란 말이에요. 한 사람이라도 낙오되지 않고 그 선생님이 걱정 안 되게끔 해달라는 이야기. 알았죠? 네, 그래서 보이지 않는 공간에서도 항상 열심히 하고 있구나.
네,
숙제 잘하고 있겠구나. 한 주, 한 달, 두 달 이후에 실력이 올라가 있겠구나. 그런 걱정 안 되게 해달란 말이에요. 그거는 바로 지금 발표예요, 발표. 이 발표로서 선생님을 기쁘게 해주는 거고, 어, 뭔가 합격으로 나아가는 그런 어떤 길로 여러분들이 잘 따라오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자, 세 번째 갈게요. 깊은 인문 소양을 갖추고 논리 추론 능력이 뛰어난 모든 지원자는 정보 분석관을 채용된다. 자, 신윤주 씨 발표 부탁드립니다. 아, 잘하고 있습니다. 신윤주 씨. 자, 간단하게 해주세요. 요걸 할게요. 인문 소양 단어만 제가 동그라미 해줄게요. 그 다음 추론 능력, 그 다음 정보 분석관 채용 이렇게 해주세요. 자, 신윤주 씨 해주실까요? 어, 그렇지. 연원, 인문 소양, 그 연원이 있고, 그리고 뒤에 아이고 잘한다. 추론 능력. 그 다음에 함축, 그 다음 뭐? 정보, 그렇지. 분석관 채용. 잘했어요. 자, 그러면 세 개의 내용 다 정리한 거 맞습니까, 여러분? 오호, 세 개 맞잖아요.
네.
네.
맞죠? 이게 참일 때 이제 보기를 가는 거예요.
네.
고다인 씨 또 물어볼게요. 기역, 니은, 디귿에서 뭔가 단일적인 정보를 먼저 빨리 치고 들어가고 싶은가요? 이걸 잘해야 돼요. 제일 먼저 해보고 싶은 거.
음, 기역.
어, 이거는, 이거는 뭐 특별한 거 없는 것 같아요. 위에 있는 거 그냥 그대로 맞춰서 이것도 기호 체결 하면 되니까. 맞죠?
네.
자, 기역부터 천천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채용된 정보 분석관 가운데 깊은 인문 소양을 갖추고 논리 추론 능력이 뛰어난 이가 있다. 자, 이렇게 푸는 방법은 세 개 위의 문장에서 이런 표현의 단어가 있는 거 그거부터 일단 먼저 접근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오류가 있는 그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 단어들이 있는 거에 몇 번째 문장이 있는지 발표 부탁드립니다. 고다현 씨 발표 부탁드립니다. 몇 번째 문장?
어, 세 번째 문장입니다.
어, 세 번째 문장 맞습니까?
네.
어, 자, 맞아요. 그러면 이제 이 기역은 어, 잘했어요. 이렇게 세 번째로 이렇게 기호 표시를 해주고, 그러고 나서 이제 오류를 확인해 보는 거예요. 고다현 씨 한번 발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음,
느낌이 가면 간다라고 하고 안 되면 안 된다고 해주시면 됩니다.
어, 그, 오류인 것 같습니다.
어, 오류, 왜 오류인 것 같습니까?
음, 혹, 혹건 긍정의 오류 같습니다.
음. 아, 여기 뒤에 거 앞에 돌렸고, 그래서 후건 긍정의 오류인 것 같다. 그렇죠? 어쨌든 소신 있게 잘했어요.
네,
발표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구민영 씨 한번 발표 부탁드릴까요?
음, 어,
음,
어, 이게 중간에 가운데
음, 음,
있다라고 하면 좀 그 위에는 인문 소양과 추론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 정보 분석관이라고 했는데 정, 아, 잘 모르겠습니다.
음, 음. 어, 그렇지, 그렇지.
오류가. 네.
잘, 아, 헷갈리면 헷갈린다 이야기해 주시면 돼요.
네.
아, 잘했어요. 이번에는 강서희 씨 한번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음, 잘 모르겠습니다.
어, 잘 모르겠고.
네,
자, 그럼 천천히 더 할게요. 자, 여기서 내가 주입식으로 하는 거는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여러분들 발표를 먼저 물어보고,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이 생각이 조금 미흡하면은 조금 더 한 단계 위로 이제 생각할 수 있도록 이렇게 올라가는 거. 그게 여러분들이 지금 합격으로 가는 공부가 되는데, 지금 많은 공시생들은 뭐 하고 있어요? 강의실 대단위에 앉아서 선생님들 앞에 막 설명하는 거 아무 없이 막 적고 있잖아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자기 생각을 발표를 해야 돼요. 해볼까요? 여기 지금 갖추고라고 들어갔죠. 대답하세요. 맞죠?
네,
그러면 뭐예요? 선언이에요? 연언이에요? 시작.
연어,
연원이요.
그렇지, 연언이죠. 정, 채용된 정보 분석관 가운데는 깊은 인문 소양을 갖추고 논리 추론력이 뛰어나 있다. 여기 오류를 바로 찾으면 안 된다 했고, 위에 주어진 문장에서 어디에 이런 용어가 있는 것부터 먼저 하라 했는데, 여기까지는 너무 잘 왔어요. 올라, 잘 올라왔어요. 그게 몇 번째 문장에 있는 거다? 인문 소양, 추론 능력, 뭐 채용. 몇 번째 문장에 있는 거다? 시작.
세 번째.
세 번째 장.
그렇지. 세 번째 좋았어요. 그래. 그 단계까지 가는 게 일단 중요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올라가 볼게요. 세 번째. 이게 참이라고 했거든요. 위에 내용이 참이라 했으니까. 그럼 볼까요? 연언일 때는 참이 되려면은 둘 다 뭐가 돼야 돼요? 좀 도와주세요, 선생님.
둘 다 참.
그렇지. 선언일 때는 둘 중에 하나만 참이면 참이 되는 거지만 연언일 때는 둘 다 참이 되는 거 맞아요?
네,
좀 도와주세요. 맞죠?
네,
그러면 이게 합쳐지면 뭐가 돼요? 둘 다 참이니까 T 되는 거 맞나요?
참, 네,
음, 그럼 뭐예요?
T 뭐가 되었을 때 전체가 참이 됩니까? 절대로 여기에 F 들어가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네요.
티에프는 뭐가 되기 때문에.
F.
F.
그렇지. 그러면 여기는 무조건 T 되는 거 맞죠?
네,
T이면 T가 T 되는 거 맞죠?
네.
어, 좋습니다. 그 요거를 내용이 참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보기를 보여요. 자, 요까지 힌트 줬어요. 그 다음 단계 한번 발표 한번 기대해 보겠어요. 구민영 씨. 그러면 한번 생각을, 기억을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작. 천천히, 모르도 모른다 해도 괜찮아요.
어, 그러면, 어, T이면 모르겠습니다.
음, 음. 어, 잘 모르겠고. 고다현 씨.
어, 아까 진리표를 활용해서 말하자면, 어, 채용된 정보 분석관 일단 T라는 게 나왔고, 그러면 이제 그 연어는 둘 다 이제 참이어야지 값이 참이 나온다 했기 때문에 앞에 있는 채용된 정보 분석관이 참이면 뒤에 인문 소양을 갖추고 연원이고 또 논리 추론 능력이기 때문에 어, 둘 다 티티가 돼서 참이 되는 문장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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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참인 것 같아요, 이제는?
네,
아까 처음에는 발표 못했잖아요. 근데 제가 요 힌트를 주니까 조금 그 다음 생각 단계가 좀 올라온 것 같은데, 맞아요?
네.
어, 좋았어요. 신윤주 씨, 어, 신윤주 씨도 오늘 잘하는 것 같은데. 자, 본인 생각 한번 발표 부탁드리겠습니다. 천천히 합시다. 오늘 칠 번까지 무조건 다 풀어야 됩니다. 자, 신윤주 씨 발표 부탁드립니다. 어, 좋습니다. 고다현 씨 생각과 비슷합니까? 음, 어떤 과정을 통해 T가 되는 건지 아직, 아, 아직 잘 모르겠고. 김민영 씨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김민영 씨, 요거 내용이 이해되는지 안 되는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문장이 연원이고, 어, 연원의 경우에는 음, 둘 다 참여하기 때문에, 그렇지. 그 기억도 어, 참일 것 같다. 그렇지. <clears throat> 자, 다시 갈게요. 일단은 세 번째 문장에서 인문 소양, 연원, 추론 능력이면 정보 분석관은 채용된다. 근데 이게 내용이 참이라고 했으니까 전체가 T란 말이에요. 그러려면은 연원일 때는 둘 다 다 참이 돼야 된다 했어요. 그럼 T and T. 그래야 이제 T가 나오니까. 그러면 정보 분석 채용되는 건 T예요. 그럼 둘 다 T이면 T가 되었을 때 T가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채용된 정보 분석가 가운데는 인문 소양도 갖추고 있어야 되고 논리 추론 능력 뛰어난 이거 있어야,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뭐 하나는 인문 소양이 없고 뭐 추론 능력이 있다든가, 어? 둘 다 뭐 없다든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왜? 둘 다 무조건 뭐가 돼야 되기 때문에. 연원에서는 시작.
T.
T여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 채용된 사람 중에서는 인문 소양을 갖추고 있어야 되고 논리 추론 능력도 있어야 되는 건 맞나요? 안 맞나요? 시작.
맞아요.
맞죠? 그래서 세 번째 이 문장에 이 지금 기호 체계의 진리표를 보고 이 내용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기역이 이거는 참이에요. 그러면 기역이 들어가 있는 게 몇 번 몇 번이 있어요? 일 번, 삼 번, 오 번.
일 번, 삼 번, 오 번.
됐나요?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실력 찬스 니은도 봅시다. 올바른 윤리의식을 갖추고, 갖추고, 논리 추론 능력이 뛰어난 이는 정보분석관으로 채용된다. 자, 고다현 씨 하나를 알았으면 둘을 알아야 된다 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 했어요, 선생님이 아까 전에?
음, 그 진리표를 활용해서 문제를 푸는데, 어, 음, 여기서 일단은 세 세 번째 문장이 어, 연원으로 되어 있고,
어, 어. 어, 세 번째는 여기 윤리의식이란 말이 없는데. 선생님이 있겠잖아. 그 보기의 문장을 보고 일단 오류를 찾기 전에 어디에 이 용어들이 있는지 그거부터 찾아라 했잖아, 선생님.
네. 음, 근데 약간
어,
섞여져 있는 것 같은.
어, 섞여져 있는 것 같아요. 맞죠?
네.
어, 몇 번, 몇 번하고 섞여져 있는 것 같아요.
어, 일 번,
어, 일 번하고, 그대로 적을게요. 또.
일 번이랑 그리고 이 번이랑 섞여져 있는
어, 어, 일 번하고 이 번. 구민영 씨, 본인도 그렇게 생각 드십니까?
네, 네,
어, 좋습니다. 그러면 두 분에게 묻게요. 고가 들어갔으니까 선언입니까? 연언입니까?
어, 연원입니다.
어, 그러면 뭐이고 뭐인 사람은 이면 정보분석관 채용된다. 요쪽 부분 함축이겠죠. 맞죠?
네.
그러면 이제 일 번부터 들어갈게요. 요, 여기 먼저 일 번 문장. 어, 이래 되네요. 그러면 윤리의식을 갖추면 정보분석관으로 채용된다 했겠어요. 구민영 씨, 오류 보입니까?
네,
안 보입니까? 윤리의식을 갖추면 정보분석관으로 채용된다 했어요. 이건 뭔 것 같아요?
네. 어, 후건 긍정의 오류 같습니다.
어, 왜 후권 긍정의 오류가 되는 겁니까?
어, 윤리의식이 앞으로 왔는데 낫이 붙지 않고 그대로 와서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어. 그러면 후권 긍정의 오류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이, 이 오위 제일 위에 있는 문장을 요거 후권 긍정의 오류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시작.
어, 윤리의식이면, 어, 정보 분석관, 네,
이면 정보 분석관으로 채용된다. 그랬을 때 첫 번째 문장에서 후건 긍정의 오류가 느껴지십니까? 고다현 씨.
네,
어, 좋았어요. 자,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문장은 또 관련되는 게 논리 추론 능력하고 정보 분석관 채용의 관계니까 가볼까요? 이번에. 한번 가볼까요? Not 추론 능력이면 not 정보 분석관 채용이다 해야 되겠어요. 그러면 고다현 씨, 이거 오류가 보이나요?
네.
보이지 않나요?
음, 어, 오류가 보입니다.
음. 어, 뭐 어떤 게 보입니까?
전건 부정의 오류인 것 같습니다.
어, 왜 전건 부정의 오류입니까?
음,
Not 추론 능력인데 전건 부정하면 not이, not이 없어지는 건 not, not이니까 없어지는 거 맞죠?
네,
그러면 추론 능력이 뛰어난 이는 뒤에도 또 부정해야 되니까 정보 분석관 채용된다. 맞나요?
네.
그래서 무슨 오류? 전건
전건 부정의 오류입니다.
부정의 오류. 구민영 씨, 본인도 두 번째 문장을 이용했을 때 전건 부정의 오류가 보이십니까?
네,
안 보이십니까?
보입니다.
보이죠? 제 말 이해했나요?
네,
네,
그러면 몇 번은 무조건 제껴야 됩니까? 오류가 있으니까.
니은 들어가.
그럼 니은 있는 거 몇 번, 몇 번을 제껴야 돼요?
삼 번,
삼 번하고 몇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오 번. 그러면 정답 몇 번이에요?
일 번.
일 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됐습니까?
네,
음, 자, 디귿으로 가보겠어요. 이름이에요. 이름. 상호가 정보분석관으로 채용되었다면 함축이죠. 그는 상호죠. 깊은 인문소양을 갖추고 올바른 윤리의식도 갖췄다. 그 일단은 이거는 어디에 가까운지 고다현 씨도 부탁합니다. 어디에 가까워요?
어, 함축,
인문소양하고. 몇 번째 문장에 관련된 겁니까?
아, 그 세 번째 문장입니다.
그렇지. 세 번째 문장. 됐어요?
네,
그러면 오류 보이요? 안 보이요?
음, 오류 보입니다.
어, 어떤 오류가 보이십니까?
후건 긍정의 오류입니다.
어, 왜 후건 긍정의 오류가 됩니까?
그 앞뒤 위치를 바뀌었을 때 이제 부정을 붙이고 위치가 바뀌어져야 되는데 그냥 부정을 안 붙이고 위치만 바뀌어졌기 때문에 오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죠. 정보 분석관으로 채용됐다면 세 번째 문장에서 정보 분석관 채용도 앞으로 돌리고 그 다음 뭐 인문 소양을 갖추고 있다 이렇게 말하면 이 부분은 후건 뭐의 오류 시작 긍정의 오류.
후건 긍정의 오류.
그럼 뒤에 뭐 올바른 유씨 올바른 윤리의식하고 그 다음에 정보분 채용자랑 이거 확인 안 해도 되겠죠. 앞에서 일단 틀렸으니까 맞죠?
네,
네, 그래서 최종 정답은 몇 번이 되더라? 시작.
일 번.
일 번이 되더라. 구민영 씨, 자, 이 문제를 풀면서 지난달 배웠던 어떤 개념이 중요한 게 느껴지십니까?
네, 어, 오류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논증의 타당성 판단할 때 오류를 이해하는 거 맞죠?
네.
그게 문제 푸는 전부 다 중요한 공식이 되는 겁니다. 자, 가장 어려웠던 칠 번 문제에 들어가겠습니다. 네, 논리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구획 정리 몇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 봐야 되겠죠? B에서 하나, 그리고 마지막 plot 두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점짜리 문제고. 자, 당신이 that 이하에 대해서 be angry, 화가 난다면 that 이하 뭔데요? 누군가가 spoil했다. spoil은 영화의 어떤 내용을 사전에 유출시키는 거. 그래서 영화의 plot 줄거리를 사전에 유출시킨 것에 화가 난다면, 혹은 그러면 병렬 관계죠. spoil이 동사 일 번, 그 reveal이 동사 이 번이 되는 거죠. 어, 폭로 누설했다. 뭐를? 책의 엔딩, 결말을 폭로 누설했거나 영화의 plot, 줄거리를 spoil, 사전 유출시킨 것에 대해서 화가 난다면, 그 다음 명령문 don't be angry, angry가 생략되겠죠. 화를 내지 마라 이 말이죠. 자, <clears throat> 그러면 항상 했던 말이 A는 B다 라는 구조를 잡으라 했겠죠. A가 바로 어, 영화 어떤 줄거리를 사전 유출시키고 책의 결말을 뭔가 폭로 누설하는 거, 그것에 대해서 바로 B는 화를 내지 마라 라는 얘기했습니다. 그거에 따라서 D의 문장은 역접 연결사가 없기 때문에 논거 일관성으로 다니죠. 그래서 화를 내지 말라라는 그 그대로 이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또 약식 독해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from 이하의 research, 연구진들에 어, 의한 새로운 study, 연구가, 그럼 by부터 동사 앞에까지, 스포일러까지는 이건 해석을 하면 안 되겠죠. 시간 단축해야 되겠죠. by 이하에 의한 새로운 연구는 may blank, 뭐뭐 할 수도 있다. 뭐를? 즐거움을 뭐뭐 할 수 있다. 화를 내지 마라 이렇게 했으니까 그 스포일러들이 뭔가 어, 독자들에게 또는 영화 관람객들에게 즐거움을 뭔가 증진시킬 수 있다는 이야기죠. 화를 내지 마라 했으니까 abate는 즐거움을 줄인다. 빵 앞을 먹어나가면서 뭐를 줄인다고 배웠죠. baffle, 얼굴 입가에 묻은 밥풀 때문에 당황시킨다 했겠죠. baffle, 당황시키다. degrade는 등급을 어, 내리는 거죠. D는 여기서 추락이니까 어떤 등급을 내리다, 어떤 질적인 부분을 저하시키다. enhance가 증진시키는 거죠. 화를 내지 마라. 스포일러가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증진시킬 수 있으니까 화를 내지 마라. 이런 논리가 나와야 되겠죠. D에 이하 심지어 뭐뭐에 대하여 이 부분도 독해를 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답은 D가 답이 됩니다.